건강보험료를 150만 원 내. <laughs> 진짜. 추울까?
화목 그룹으로 넘어오니까 오후 수업은 안 되는 거잖아요. 근데 낮에는 이제 하는 게 딱히 없다고 쌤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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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자기는 집이 여기 가까워서 동선이 여기가 제일 좋아가지고 좀 더 오래 하고 싶다고 원래 화목 하던 데가 있는데 거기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수업 줄이고 하면서 정리했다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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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
근데 월수금도 이제 뭐 낮에는 된다고 이러셔가지고.
어.
그러니까 화목 그룹은 되는 거예요.
화목 그룹은 되고, 어,
그룹은 하기로 한 거고 이제 개인 같은 경우에는 이 전 시간에도 할 수 있는 거고 약간 지미쌤이 하듯이.
어. 그 전에, 그러니까 화목 개인을 따로 챙겨달라 이거지?
아, 그러니까 뭐 주면 좋다 이거예요.
어, 주면 좋다고?
예. 그 월수금 낮에도 할 수는 있다는 거예요.
어, 그래. 어차피 우리 지금 개인 강사 부족하니까.
이거예요? 응.
어, 어.
근데 이분은 아예 전임으로 오신 거죠.
어, 전임. 그러니까 전임을 지금 한 명 구할지 두 명 구할지.
음. 한 명이어야 될 것 같아요.
그치, 지금 쌤들이 나눠달라 그러니까.
네. 네.
지금 타임이 너무, 저녁 타임이 부족해가지고,
약간 그래서 근데 그 저는 룸도 좀 부족한 것 같은 게 요즘 개인이 워낙 많아가지고.
룸에, 아, 그치.
그리고 그
새해 복 많이 받아.
어? 감사합니다. <laughs> 갑자기.
이따 까먹고 그냥 갈까봐.
안 돌아가요.
아, 그래?
그래서 이게 제 힘의 문제인 건지.
이게, 이게, 근데, 이 정도는 근데 다 또, 만져볼래?
이거 돌아간 것 같은데 지금?
그런가?
원래 더 흔들렸어요.
그치, 이 정도면 됐지?
네. 대표님 돌리신 거.
그니까.
저의 힘의 문제. 전 죽어도 안 돌아가는 거예요.
어, 너가 문제였네.
그래서 남자만 할 수 있나?
장난 아니야?
<laughs> 나는 못한. 그래서 뺐다가 다시 해보려고. 왜냐면 뭔가 잘못된 줄 알고.
아, 됐어, 됐어.
됐어요 이거.
어, 됐어, 이 정도면.
그냥 재활용도.
응, 그래요.
아, 나의 힘의 문제였어. 얘를 돌리면 되는데 이것도 얘를 잡고 이걸로 돌리면 되잖아요.
응. 누구 얘?
이거? 그러니까 얘가 빠진 거예요. 요 나사가. 이걸 돌리면 되는데
아, 나사가?
그러니까.
거기 언제부터 열었어?
저희요? 저희 좀 됐어요.
좀 됐어?
네, 2월부터.
근데 뭐 손님 많이 와도 못 받지?
아니요, 오는 사람 다 받아요.
응.
<laughs>
그러니까 거리 두기 하라니까 많이 와도 못 받는 게 아니야?
그거는 아니에요, 저희는.
아니야?
예. 다행히.
연애 참견 안 보세요?
안 보는데요?
재밌는데 그거.
그,
아, 그래요?
막장
뭐라 해야 되지? 연애 이제 사연 보내면 거기서 이제 얘기해줘.
어.
막 한혜진이랑 서장훈이랑, 예.
맞아, 맞아.
그 막장 사연 너무 많아가지고.
나는 그거 보는데 에로 부부.
아, 전 그 에로부분은
진짜 재밌어.
<laughs> 진짜 재밌어.
재밌더라고요.
맞아. 연애 참견 보고
약간 자극적이고.
어,
에로부부 보면 에로부부밖에 못 봐.
에로부가 그거 아니에요? 그 소설 사람들?
나도, 나도, 나도. 어.
부부의 그 사연들.
완전 충격적.
에로,
저는 남의 부부 사연은 궁금하지 않아요.
아, 그 너 연예인 참견에 거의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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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.
맞아.
곱하기 10배라고 생각하면 돼.
진짜요?
어.
되게 신박하게 사연이 진짜 신박.
너무 보면은 결혼 못해.
어, 진짜로.
아, 비혼 장려 프로그램이네요.
맞아. 갈게요.
네.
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팀장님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그렇긴 하지.
부분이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팀장님 한번 이제 봐보시고, 뭐라 그래야 되냐. 설명을 잘 해주시면 그 부분을 꼼꼼하게 해주시지 않을까요? 응. 그러니까 못하면 요청했을 때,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못하면, 또 이거 조금 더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 평균 1시간 보시는 거죠. 1시간 반, 1시간 반.
많이.
한 번만.